안녕하세요, 윤범 TV 윤범입니다. 오늘 만들 요리는 버터 감자인데 요즘 누름 감자가 유행을 해서 누름 스타일로 버터 감자를 만들 겁니다. 오븐 혹은 에어프라이어 같은 장비 필요 없이 가스레인지만 있으면 돼요. 일단 기본 재료는 삶은 감자 원하는 만큼 준비하시면 되고요. 감자를 누를 그릇까지가 누름 감자니까 기본 재료가 될 것 같고, 버터 감자니까 버터 양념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 버터, 후추, 설탕, 맛소금, 쇠고기 다시다 이렇게 끝입니다. 오늘은 미원 쓰시면 안 돼요. 쇠고기 다시다 쓰셔야 됩니다. 버터는 무염 버터를 쓰시면 되고, 혹시 내가 쓰는 버터가 가염이다 라는 분은 맛소금의 양을 조금 줄이시면 됩니다. 취향에 맞게 조절하시면 되는 거고, 긴 말할 필요 없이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도 바로 시작. 자, 지금부터 바로 시작할 건데, 버터의 양은 감자 하나당 손가락 한 개 정도 들어가면 되니까 대충 두께를 예상해가지고 손가락 두께로 재단을 해주면 얼추 비슷하죠. 요런 느낌. 총 네 덩어리니까 감자도 네 개. 감자는 주먹에 딱 감싸질 정도. 아, 이만한 거 해가지고 감자 한 개라고 하면 안 돼. 감자와 버터의 비율은 딱 요렇게만 주시면 되고, 버터는 종이컵에 넣어가지고 전자레인지 삼십 초에서 일 분 정도, 출력에 따라 조금 달라요 시간은. 시간은 참고만 하시고 전자레인지에 넣은 다음에 돌려주면 되겠죠. 제 기준으로 일 분 돌리면 이렇게 말랑말랑 물처럼 됩니다. 저처럼 이렇게 완전히 녹지 않더라도 말랑말랑거릴 정도면 충분하거든요. 버터를 상온에 미리 꺼내놔서 말랑말랑하게 해놨다면은 굳이 이렇게 전자레인지에 녹일 필요는 없습니다. 자, 어쨌든 녹인 버터를 볼에다 담아주시고요. 여기에 이제 간을 해줄 건데 오늘은 꼬집으로 해줄 거예요. 꼬집으로. 계량 스푼을 쓰지 않습니다. 처음에는 설탕, 당도부터 조절. 자, 여기서 규칙을 알려드릴게요. 손으로 이렇게 딱 꺼내가지고 요게 한 꼬집, 자, 두 꼬집, 세 꼬집. 감자 한 개당 설탕 세 꼬집. 감자가 네 개니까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총 열두 꼬집. 소금은 감자 한 개당 두 꼬집. 대신 이자가 고운 맛소금을 쓸 거야. 한 꼬집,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총 여덟 개. 쇠고기 다시다는 감자 한 개당 한 꼬집. 이제 규칙을 알겠죠? 설탕은 세 개, 소금은 두 개, 조미료는 하나. 삼, 이, 일. 요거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총 네 꼬집. 다 넣었으면은 섞어주면 돼요. 항상 말하지만 바닥에 끄득끄득 소리가 난다. 그러면 가루가 안 녹았다는 소리니까 소리가 안 날 때까지 충분히 저어주셔야 됩니다. 몇 번 젓는다고 끝이 아니야. 여기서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안 넣은 게 있는데 후추. 요거는 취향에 따라 살짝만 넣어도 되고 많이 넣어도 되는데 저는 조금 넉넉하게 넣는 편이에요. 요거는 기호에 따라 넣는 거니까 참고하시면 돼요. 다 저었으면은 요런 느낌. 살짝 소스 느낌 나죠 이제. 자, 소스가 됐으면 이제 감자인데, 감자는 다른 거 할 필요 없이 그냥 그릇으로 쭉 눌러. 그럼 끝인데 약간 팁을 주면은 꾹 누른 상태로 요걸 들면은 감자가 묻어나올 거 아니야. 들 때 살짝 옆으로 요렇게 빼요. 그럼 요렇게 묻어나오는 게 없어. 요런 게 꿀팁이죠. 바닥에 뗄 때는 칼로 이렇게 살짝 긁어서 쭉 하면 된다. 요런 생활 꿀팁을 하나씩 알려드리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누른 감자를 이제 프라이팬에 구워주면 돼요. 대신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거, 기름을 넣으면 안 됩니다. 그냥 맨팬에다가 구워주셔야 돼요. 왜 그런지는 제가 저번에 옥수수 구울 때 알려드렸거든요. 영상 링크 첨부해 드릴 테니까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자, 됐으면은 불을 중불로 켜줍니다. 중불. 괜히 막 건드리다가 감자 부셔먹지 말고 이렇게 살짝 누르기만 해요. 누르기만. 괜히 건드리면 다 박살나서 조지는, 꾹꾹꾹 누르면서 감자를 구우는 겁니다. 구우는 거. 삶은 감자니까 따로 익힐 필요는 없어요. 시간으로 치면 대략 이, 삼 분 정도? 연기가 모락모락 나면서 살짝 탄 거 같은 그런 느낌이 들 때쯤이 되면 온도를 이제 약불로 줄인 다음에 아까 만든 소스 있죠. 근데 후라이팬에 세 개밖에 안 들어갔는데 소스는 네 개 분량이잖아. 소스 조금 적게 넣을게요. 소스는 그리고 좀 저어야 돼요. 한 개 분량만큼만 빼고 버터가 여기저기 스밀 수 있게 후라이팬을 이렇게 살살 돌려주고, 어느 정도 스며들었으면은 이제 살짝 뭉쳐주셔야 돼요. 뒤집개 같은 걸로 이렇게 모아서 살짝씩 꾹꾹 눌러. 오븐이나 에어프라이어로 하면은 익으면서 손이 닿질 않으니까 그대로 굳어질 텐데 프라이팬으로 하면은 이게 어쩔 수가 없어요. 감자가 좀 부서지는 건 감안을 해야 됩니다. 모양까지 잡았으면은 불을 다시 살짝씩 조금씩 올려. 원래 온도인 중불까지. 불 온도를 내렸다 올리는 거는 버터가 쉽게 탈 수도 있기 때문에 그걸 미연에 방지하기 위한 방법으로 쓴 거예요. 아, 나는 좀 태워 먹을 것 같다 싶으면은 저처럼 안전하게 하시면 됩니다. 소스 넣고는 언제까지 구워야 되냐? 지글지글 끓고 있잖아요. 보이죠 이거? 근데 버터가 무슨 색이었어? 맑은 색이었잖아요. 버터의 색이 갈색이 살짝 된다 싶을 때 이 음식을 빼주면 돼요. 갈색이 되기까지는 생각보다 오래 걸리는데 갈색에서 까만색, 소위 말하는 탄 거죠. 그거는 타기까지는 시간이 초단위로 걸려요. 그래서 갈색이 난다 싶으면 바로 빼야 돼요. 자, 눈으로 한번 확인하세요. 이거 무슨 색깔이야? 갈색이죠? 누가 봐도 갈색이야. 요때 빼주면 된다. 생각보다 쉽죠잉? 후라이팬으로 하는 거다 보니까 뒤집으면 감자가 다 부서져가지고 뒤집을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밑면만 구우는 건데 지금 윗면은 휘어 멀건하죠. 근데 요거를 뒤집으면은 이렇게 노릇노릇해요. 담을 때 뒤집어서 구우면이 보이게 해주면 돼요. 부스러기들 남았거든요. 요것들만 이렇게 마지막까지 달달달 볶아주면 이게 얼마나 맛있겠어. 이 때깔이 맛없으면 반칙이지. 자, 음식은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 보기에는 모양이 살짝 이상할 수도 있겠지만 자세히 때깔을 보면은 전혀 그렇지 않다. 이건 진짜 보기만 해도 맛있는 거다. 집에서 내가 버터 감자를 했을 때 뭔가 맛이 좀 그래, 버터는 들어가서 맛있는데 뭔가 부족한 느낌이 들었을 거예요. 그거는 엠에스지가 빠져서다. 대신 버터 감자에는 미원보다는 좀 더 자극적인 쇠고기 다시다를 넣어주는 게 훨씬 좋다. 왜냐? 버터 풍미가 세기 때문에 맛이 좀 먹히는 경향이 있다. 버터 감자에 쇠고기 다시다가 웬만 한번 넣어서 드셔봐요. 약간 깜짝 놀랄 감칠맛이 나올 겁니다. 소스 비율만 지켜주시고 굽는 거는 알아서 잘 구워서 드시면 돼요. Simple is best. 오늘은 여기까지. 잘 먹게요. 바이.